자, 13번 문제 가서 보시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죠. 자, 여기는 그래프가 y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. 자, y축의 대칭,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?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, 뭐 그래프 y축에 2차 함수 있잖아요. 그죠? 가장 쉬운 2차 함수, 예를 들면 이런 2차 함수를 생각해 볼 수 있죠. y축에 대한 대칭이다. 그러면 y축에 대한 대칭이라 그러면 2에 대한 함수값하고 당연히 마이너스 2에 대한 함수값은 동일하겠죠? 그래서 여기에서 2에 대한 함수값하고 그 다음에 f-2에 대한 함수값이 동일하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, 자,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요. 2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바로 f-2인 거죠. 그죠? 그거하고 마이너스 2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f- 뭐죠? 마이너스 2죠. 그죠? 그들은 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가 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. 보이시나요? 그래서 f-2 값은 f-2 값하고 값은 같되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가 서로 반대라는 얘기예요. 이런 두 가지 정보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은 직관적으로 설명하지만 나중에 이제 우함수, 기함수를 배우고 나면 이것의 의미를 좀 더 명쾌하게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현재 이런 두 가지 정보를 얻었고요. 자, 그래서 f-2 값이 주어져 있네요. f-2 값이 2라고 주어져 있어요. f-2 값이 2라고 주어져 있어요. 그럼 f-2 값이 2니까 f-2 값은 여기가 뭐가 될까요? 여기 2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f- 여기 마이너스 2 값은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겠죠? 자, 그걸 기억을 해주시고, 자, 이제 문제를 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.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, 자, 우리가 fx 마이너스 f2가 있으면 당연히 밑에다가 뭐 해주고 싶은 생각? 네, 당연히 x 마이너스 2를 해주고 싶은 생각. 자, 그 다음 위에는 fx제곱 마이너스 f4가 있으면 당연히 밑에다 뭐 해주고 싶은 생각이요? x제곱 마이너스 가로 안에 값을 뺀 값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죠. 자, 그러면 없는 걸 만들어냈으니 사라지게 만들어줘야죠. 그죠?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요. 자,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요.
자, 모양을 한번 확인을 좀 한번 해주세요. 모양을 좀. 근데 이 모양을 가만히 보면은요, 이 부분이요. 이 부분이 x가 지금 어디로 간다라고 해요. 마이너스 2로 간다라고 하죠. 그러면 전혀 얘는 미분계수의 모습이 될 수가 없어요. 자, 미분계수의 모습이 되려면 같아야 되고 같아야 되고 분모가 0으로 가야 되죠. 그런데 x가 마이너스 2로 가니 전혀 미분계수의 모습이 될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. 뭐 위에는 그래도 그나마 괜찮습니다. 위에는 이 부분이 자, 같고요, 같고요, x가 마이너스 2로 가니까 분모가 0으로 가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이 부분은 f- 뭐라고? 4라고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런데 밑에 있는 이 부분을 미분계수의 모습으로 인정을 할 수가 없어요. 같아라 같아라는 됐는데 분모가 0으로 가지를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미분계수의 모습을 갖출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이 방식이 통하지 않았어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라는 얘기입니다. 어떻게 할 거냐. 그래서 조금 변화가 좀 필요했어요. 자, 위에는 괜찮아요. 분자는 괜찮은데 f-4. 괜찮은데 아래 부분을 좀 변형이 필요하다. 다시 한번 좀 쓸게요. x제곱 마이너스 4. 위에는 괜찮다고 그랬으니까 fx제곱 마이너스 f4가 되고요. 곱하기 요거 인수분해 좀 해놓을게요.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 좀 해놓고, 자, 밑에 있는 fx라고 되어 있고 마이너스. 그런데 기억하시려면 모르겠어요. f2 값이라고 하는 거, 여기 등장했던 f2 값이요. 잠시만요. 여기 등장했던 f2 값은 누구랑 똑같다 그랬죠? f-랑 똑같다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저 f2 값을 f 뭐라고요? f-2 값이다. 이렇게 좀 변형을 좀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밑에도 x-2라고 하지 말고 뺀 거 x- 마이너스 2 이렇게요. 즉 x 플러스 2로 한 거죠. x 플러스 2. 그러면 그것을 이렇게 한 번 더 없애주면 되겠죠. 보이시나요? 그러면 이제 요렇게 요렇게 약분이 되는 거죠. 그러면 limit가 적용이 되면 분자 부분은 f 다시 뭐가 되고요? 4가 되고, 자, 이 분모 부분은 뭐가 될까요? f 다시 뭐가 될까요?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. 그리고 곱하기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얘니까 마이너스 4가 곱해지겠네요.
자, 그렇다면 f-4 값이 여기 주어져 있어요. 마이너스 6이라고. F-2 값은 아까 f-2 값이 얼마라 그랬죠? 마이너스 2라 그랬죠? 그렇죠? 곱하기 마이너스 4가 되니까 결과값은 마이너스 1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좀 시행착오를 좀 겪어보고요. 처음부터 이렇게 될 수는 없고, 자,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막혔다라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자꾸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셔야 될 부분이죠.